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<laughs> 해주실 거죠? 여러분, 저에게는 동생이 한 명이 있습니다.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저랑 같이 그 공신을 시작한 바로 그 자식이죠. 자식이라고 하면 안 되죠. 저희 부모님의 자식이니까. 어쨌든 그 자식이 저랑 이제 대학생 때 같은 기숙사 방을 썼어요. 룸메이트였거든요. 그 기숙사 방에서 시작을 한 게 뭐냐, 공신이라는 교육봉사 동아리였습니다. 그게 말 그대로 이 공부의 신, 모든 공신의 시작이었죠. 원래 뜻은 공부의 신이 아니라 공부를 신나게 도와주자, 이런 뜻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저랑 한 다섯 살 차이가 나요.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얘를 아주 그냥 잡아가면서 가르쳤어요. 저도 똑바로 못하면서 하여튼 엄청 가르쳤습니다. 제가 그렇게 가르쳤는데, 근데 이 언어적인 부분에서 저보다는 훨씬 뛰어납니다. 이 친구가 몇 개 국어를 하냐면 다섯 개를 해요. 영어는 뭐 민족사은 고등학교 나왔으니까 뭐 그럭저럭 하는 것 같아요. 한국말, 한국 사람이잖아요. 그리고 일본어를 제가 대학교 딱 들어갈 때부터 교환학생을 가라고 엄청나게 강조를 했거든요. 왜냐면 저는 몰라가지고 못 갔어요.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. 형도 없고 누나도 없고 집안에 대학 나온 사람도 없으니까 교환학생은 일본만큼은 그냥 우리가 이겨야 된다, 일본으로 갔어요. 거기서 이제 대학을 다니고 일본인 친구들 뭐 수업을 들으니까 일본어를 좀 하게 됐죠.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요. 군복무로 뭘 갔다 왔냐면 코이카 국제협력단 그 요원으로요, 인도네시아 현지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했어요. 이 년 동안. 현지 언어로 이제 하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한국말보다 인도네시아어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인도네시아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 하니까 거기 또 화교 출신들, 중국 쪽에서 오신 분들이 또 많아요. 친구도 많고. 그리고 또 중국어 일 대일 뭐 수업 이런 게 거기 굉장히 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배우게 된 거죠. 아, 다섯 개 국어를 하면 기분이 어떨까? 듣고 있는 우리는 굉장히 짜증나죠. 짜증납니다. 아주 그냥 재수 없어요. 제가 대놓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. 야, 너 이렇게 언어 공부 여러 개를 해봤잖아. 그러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했냐면 문법이래요. 문법이라고. 제가 이거를 영어 강의 컨텐츠 이렇게 만들기 한참 전에 이걸 물어봤었거든요. 문법이라는 거야. 아니, 너 지금 제정신이야? 그렇게 문법이라고 말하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거든요. 심지어 영어 공부가 곧 문법 공부라는 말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? 어이가 없죠. 어이가 없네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문법 공부하는 내용도 방식도 좀 다릅니다. 그 인도네시아어 말을 배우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렸거든요. 뭐 기본적인 어느 정도 이제 하게 되는 실력을 갖추기까지. 왜냐면 코이카 국제협력단으로 파견이 되면은 굉장히 이제 오지 같은 데로 가요. 그리고 혼자 거기에 남게 되거든요. 그리고 파견까지 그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 언어를 습득을 해야 되는데, 그 혼자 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쨌든 살아남아야 되니까 빡세게 공부를 할 수밖에 없죠. 당장 현지 학교 가서 아이들 가르쳐야 되니까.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했나 봤더니 문법 공부를 그냥 미친 듯이 했다는 거예요. 좀 과장해서 말하면 거의 이게 그냥 문법 공부뿐이었다는 식의 말을 했는데, 처음 언어라는 걸 배우는데 이게 말이 어떻게 형성되고 배열되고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 그거 자체가 문법이잖아요.
이걸 모르고 어떻게 언어 공부를 하냐는 말이에요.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문법 공부라는 그 표현이 뭐냐? 그냥 영어 전반에 대한 공부였던 거죠. 한국에서는 왜 문법 따로, 듣기 따로, 독해 따로, speaking 따로 이렇게 다 따로 하는 것처럼 인지하고 있잖아요. 수업도 다 별개로 존재를 하고, 문법 공부를 하면서 그 문법이 들어간 하나의 문장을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말하고 쓰고 듣고 뭐 작문하고 이 과정을 거쳤다는 겁니다. 결국 그게 독해 공부이자 speaking 공부이자 뭐 듣기 공부였다는 겁니다. 회화나 뭐 듣기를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내 뇌가 없는 것처럼 그냥 단순히 반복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실력이 빨리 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문법을 염두에 두고 문법, 이 언어의 하나의 원리를 계속해서 염두에 두면서 따라 말하고 입으로 뭐 소리 내보고 써보고 이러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어떤 식의 느낌이냐면 그냥 단순히 이렇게 따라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걸 생각하면서 일종의 머리에 프로그램이 깔리는 거예요. 그 프로그램이 설치가 일종의 된 거죠. 일종의 영어의 엔진이 이제 깔려요. 그럼 그 엔진에서 무한정 말을 그냥 인쇄기에서 찍어내듯이 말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이렇게 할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문법사항을 설명을 무작정 외우지 않고 이해되게끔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모든 문법사항들의 그 내용이 적용된 실전 문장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. 바로 써먹을 수 있는, 그리고 실제 기출로도 나왔던 그런 문장들 총 지금 구백 개가 좀 넘거든요. 그리고 이 문장들을 원어민 한 십여 명이 검토를 했어요. 그리고 원어민뿐만 아니라 현직 이제 영어 선생님 한국인으로 구성된 이제 감수해 주시는 전문가분들이 계세요. 그것까지 거쳤고, 이 문장들을 뭐 공신닷컴 강좌의 첨부 파일로도 올릴 거고 제 블로그에도 아마 올라갈 텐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. 여러분, 문법을 그냥 여러분들 설명하는 걸로도 절대 끝이 아니고요. 이 문법이 실제 써먹을 수 있게 실전 문장까지 당연히 나오고요. 그 실전 문장을 그냥 또 제시를만 하냐, 그래가지고는 안 됩니다. 그 실전 문장 엠피쓰리 여러분들 따라할 수 있게끔 엠피쓰리도 이제 제공이 될 거고, 여러분 문법책에 엠피쓰리 제공이 안 되는 책들도 많아요. 그리고 그 실전 문장을 여러분들이 실제 대화에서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 공부법, 공부법은 여러분들 제가 자신이 또 있으니까 공부법을 알려드릴 거고 계획까지 짜드릴 거예요. 여러분 뭐 해봅시다. 뭐 까짓 거 여러분 영어 뭐 그냥 필요하면 우리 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 뭐 겁낼 거 뭐가 있어요? 여러분 그 뭐 영어 쓴 나라에 태어나면은 뭐 진짜 개나 소나 다 하는 게 그 나라 말인데, 뭐 개나 소는 안 되겠군요. 뭐 개나 소는 말을 못 하잖아요. 하여튼 머리가 좋건 나쁘건 어떤 상황이건 여러분 다 하는 거, 뭐 능력이 뭐 뛰어나야 그 나라 말을 할 수 있는 겁니까? 아니요. 그 사람들 다 해요. 여러분들 마찬가지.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고요. 여러분 할 수 있어요.